디그다.
이거다.
디그다.
이거다. 후.
어. 한 번 더.
그만해.
더 깔, 더 깔, 더 깔, 더 깔. 여기 화면에 보이기도.
응.
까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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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건, 아, 이, 이 똥 쓰레기 같은 빵. 으어. 내 띠부띠부실을 내놔. 살렸다.
오호.
어?
뭔데, 뭔데? 영혼석이야? 뭐야? 아, 아, 벨벳 케이크.
어, 내가 바라던 녀석이 아니야. 이건 내가 원하던 모습이 아니야.
음.
꺼져, 내 거야.
아,
아, 두 번째.
과연 쓰레기.
아직 남았어, 아직.
과연
아이, 똥 쓰레기 같은 빵들. 왜 깔고 있어갖고. 이건 또 뭐지? 아이씨! 어, 더러워. 아, 그래, 이거부터 까자. 넌 믿고 있어. 너가 까.
좋아. 꺼내.
어, 어.
빵은 버려. 그래, 잘했어. 중요한 건 이거지. 뭐야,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이거.
아이씨, 이따 까. 아, 근데 좋은 거, 좋은 거면 어떻게 하지? 아, 몰라.
아, 그러네. 아니, 몰라. 어차피 나중에.
그럼 나중에, 나중에 어차피 보면 돼.
나중에 보면 되지.
아,
갑자기 또 등장하는 지그.
아, 좋아. 좋아. 하나가 아니야. 미쳤어. 미쳤어.
미쳤.
좋아. 이만 원에 넘게 쓴 보람이 있군. 아, 이거 버려.
마지막 하이, 하이라이트가 이거.
좋아. 하이라이트야.
그러니까 이제 실부터 까자.
하이라이트.
너가 하나 까 빨리.
오케이.
내가 손이 부족해서 느려.
따단, 따단. 당근.
아, 더러워. 버려 버려. 물론 수집은 할 거지만 나도 하나 깠다. 아, 어, 씨.
과연.
더러워. 이건 누군지 알잖아. 일단 까야겠어 그래도. 아, 이건 알고 있었어. 좋아. 뭐야, 확인해 빨리.
자색 고구마!
버려 버려 미친놈. 음, 그래도 얘가 낫다. 마지막은 내가 한다.
오케이.
이게 제일 안 보였어. 근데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실루엣이. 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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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어. 가챠 망했어. 가챠 망했다고.
하이라이트.
괜찮아. 그래도 우리에겐 남은 게 하나 있어. 이건 지금 다 망했어. 이 빵도 쓰레기고 실도 쓰레기야. 좋아. 우리에게 남은 건 이것밖에 없어.
지그다빵!
어, 그래. 디그다빵! 너는 쿠키런이 아닌 것 같지만 그래. 디그다빵. 너가 까려. 좋아. 이것도 빵 밑에 있나? 하, 귀찮게 하네 진짜.
꺼내. 어,
포켓몬이라도 좋은 거 나오면.
좋아, 좋아. 어서 빨리. 그것도 망하면
켄타로스!
뭐 임마! 버려 빨리 그딴 거. 좋아, 잘했어. 이건 볼 가치도 없어.
<laughs>
아, 그래도 궁금할 테니까 한 번만 봐.
어이씨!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이것만 살리면 되는 거야. 내가 깔 거야. 오호! 오호!
아, 알았어.
손이 부족해도 이건 내가 까야 해.
아, 오케이. 그건 인정.
음, 그지.
이거 하이라이트인데.
그지.
혼자서, 혼자서 만 원 넘는다고 했던.
맞아. 무려 만 얼마더라? 암튼 그래. 몰라, 기억 안 나.
나빵 맛있겠다, 먹어야.
어, 쉣! 어차피 괜찮아. 아, 잠깐만. 젠장. 내가 까고 싶은데 손이 아니라 깔 수가 없어.
<laughs> 어쩔 수 없이 내가 까야겠.
안 돼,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어. 그런 일이 생겨선 안 돼. 내가 까야 해. 내가 까서 망하면 어떻게 하지? 아, 나와요. 나와. 테이프가 밑에도 붙어있어. 젠장! 어쩔 수 없지, 네가 까버려. 테이프 밑에도 붙어있다고 멍청아.
하!
그래.
사람을 머리를 써요.
그렇지, 머리를 써야지. 머리를 쓴다며?
<laughs>
머리를 쓴다며? 왜 손톱으로 까고 있어? 머리카락으로 긁어서 까!
이렇게 하는
가능하지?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 내연. 아, 내가 깔게. 뒤집는 게 안 되지 안 까지는 건 아니었어. 음, 그쪽도 까긴 해야 될 것 같아. 안 벗겨질 거야, 아마. 아, 포장 한번 참 귀찮게 돼 있네. 미리 까놓았어야 됐어, 이거를.
어, 어, 됐어. 완벽해.
이쪽도 이거.
하나만 더. 끝나가니?
우와, 차.
됐어. 어,
힘든 싸움이었다.
잠깐만, 하나 남았다 했잖아. 이쪽을 안 깠어. 뭐 하는 거야? 넌
생각해보니까 당근맛만 두 개 나왔네.
그러니까 망했다고. 가챠 망했다니까. 어씨. 어, 꺼져 미친. 아, 눈 썩을 뻔했어. 당근 쌍둥이를 보고 눈이 썩을 뻔했다고. 어, 그만 보여줘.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어, 어, 호이. 좋아, 좋아. 에스더 형아 사랑해. 사랑해. 미쳤다. 솔직히 바, 원하는, 원하던 건 아니야. 에이씨, 꺼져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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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된다. 아, 퇴물이지만, 퇴물이지만 사랑해. 음, 버려. 건진 건 이거 하나가 유일하군. 오호, 이 천한 손으로 만지고.
<laughs> 멀쩡한 손이요? 뭐예요? 그럼 님은 더, 님은 깨끗한.
<laughs>
아, 못 찾겠다.
이건
먹어야겠어.
먹어.
아, 오케이.
좋아. 그럼 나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먹어도 된다고?
나 먹어버려.
아이, 우린 먹방을 보여주려 하는 게 아니야. 왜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
가쁜 먹방.
꺼져.
우린 가챠를 하려고 하는 거였단 말이야.
이제 다 먹었다고. 음, 맛있다. <laughs>
이건 망했어. 세 개나 들어있었는데. 세 개나 들어있었는데! 건진 게 이거 하나밖에 없다니 너무하잖아. 몰라?
뭐야, 굿이야. 이거지.
꿀맛.
웃지마!
어, 내 돈. 가챠 실패했어.
맛있당.
음, 근데 버린다고 하지 않았나? <laughs> 왜 먹고 있는 거야?
아, 이거 쓰레기야! <laughs>
아, 쓰레기, 아, 맛있는,
아, 음, 아니야, 이건 쓰레기야.
아니,
내가 건진 건 이거밖에 없어. 어, 건드리지 마, 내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쓰레기라면서. 내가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쓰레기라니까.